종교인 과세가 시행된 지 3년이 지난 가운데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이 이와 관련해 설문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목회자들은 교회의 신뢰도 향상과 재정 투명성 강화를 장점으로 꼽은 반면 여전히 소득 신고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오요셉 기자입니다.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이 종교인 소득 신고 현황을 파악하고 실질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설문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설문조사엔 목회자 130여 명이 참여했습니다. 먼저 전체 응답자의 86%는 종교인 소득에 대한 과세에 찬성한다고 응답했습니다. 실제로 지난 2018년 소득세법 개정 이후 2년의 유예기간을 거치면서 98%가 1회 이상 소득세를 신고했다고 답하며 높은 참여율을 보였습니다. 이 중 87%는 사례비를 기타 소득으로 분류되는 종교인 소득으로 신고했으며 13%는 근로소득으로 신고했습니다. 목회자들은 종교인 소득 신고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장점으로 교회의 신뢰도 향상과 교회 재정 투명성의 강화를 꼽으며 비경제적인 요소가 경제적인 요소보다 더 큰 장점이라고 응답했습니다. 동시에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지원, 국민연금, 건강보험 가입 등 실질적인 경제 혜택을 받았다고 응답한 비율도 높았습니다.
젊은 성도들에겐 목회자 소득신고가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졌고요. 그리고 소득신고를 하면서 올해부터는 저희 교회는 또 국민연금과 건강보험에 이 교회가 직장인 가입자가 되어서 부담하게 되었습니다. 자녀 장려금도 신청한 상태인데 가을에 받게 되겠죠. 돈을 받는다라는 것보다 좋은 이유가 당당하게 신청할 수 있어서 참 좋습니다.
하지만 대다수의 목회자들은 여전히 소득신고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목회자들이 가장 큰 부담을 느끼는 부분은 어려운 세무 용어와 세금 계산으로 각각 47%와 19%의 응답률을 보이며 절반 이상을 차지했습니다. 특히 목회자 10명 중 7명은 종교인 소득신고와 관련해 편리하게 상담할 곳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종교인 소득신고가 바르게 정착되기 위한 방안으로는 종교인 소득 상담센터가 필요하다는 의견이 가장 높았으며 교단과 노회의 강력한 추진과 지원, 신고 대행 서비스 등의 의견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교회 재정 건강성 운동은 국세청과 교단들이 온오프라인 교육과 안내 책자 등을 제공하고 있지만 목회 현장과의 간극이 있다며 올바른 제도 정착을 위해선 더욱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결국 중소형 규모가 작은 교회, 단독 목회라든지 5명 이하의 목회자들로 구성된 교회에서 이 부분을 쉽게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교단 차원에서 그냥 공지사항 자료실에다 매뉴얼을 올리고 일방향으로 들어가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적극적이고 조금 더 목회자들이 다가가는.
한편 설문조사 결과 발표 간담회에선 종교활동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명시할 것과 사회보험 소속 구분을 종교인 소득 신고자도 사업장 가입자로 단일화하는 방안 등 다양한 개선 사항들이 논의됐습니다. CBS 뉴스 오요셉입니다.